So you uh, in Phuket many customer, right? Sometimes Korean customer, sometimes Chinese customer. Which one is better? Same?
In Thailand, right?
응, 응, 응.
Maybe uh, Chinese is better.
Ah, really? They have 돈 없어?
Korea 돈, 돈 안 줘.
안녕하세요, 쿤키입니다. 여기 지금 빠통비치예요. 보여드릴까요? 이 친구한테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여기 빠통비치. 여기 영상 하나 만들러 왔다가 앉아 있는데 이제 이 친구 우연히 만났어요. 한국말 보더니 바로 오빠라고 그래가지고 한국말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냥 얘기 좀 하고 있어요. 한국말 잘해요?
아니야, 조금 알아요. <laughs>
한국에서 이 년 일했대요. 마사지 가게에서. 마사, you work 마사, 마사지 가게에서 일했어요? 어, 그래서 한국말 잘하는구나. 지금도 이제 마사지 이제 하나 봐요. 아유. <laughs> 지나가다가 어, 바로 한국 사람인 줄 알아보더라고요. 어? 맥주 한잔 하자고 그냥. <laughs> 재밌어요. 푸켓.
삼십.
서른 살? 서른 살. 어. 서른 살인데 이제 어, 태국 사람들 원래 좀 이제 아시죠? 어.
피 왔어.
어. 착해. 근데 착해. 엄청 착해. 착해요, 그쵸? 응?
나 착해.
한국 어디서 일했어요, 그러면?
So, 응.
서울? 아, 서울 어디?
Um, forget.
이쪽으로 와봐. 가까이 와봐. 이왕 얘기하는 거 좀 제대로 얘기해보자. 인터뷰 좀 하자.
So, 어, อะไรวะ 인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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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산.
일산, 일산. 아, 일산.
So,
일산, 일산 어디? 풍... 제가 일산에 살았었거든요. 그 일 년 정도 백석동에. I live in 일산.
어디야?
백석동.
아, 가까워.
장항동?
어.
어디지 거기? 라페스타? 라페스타?
어!
라페스타?
맞아, 맞아. 란주스. It's big.
라페스타에 마사지샵 많거, 많, 많아요, 그쵸? 엄청 많아. 태국 마사지샵. 아, 그래서 이 년 동안 거기서 일했어요? 왜 그만, 왜 그만하고? 왜냐면 거기 마사지샵에서 일하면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돈 없어요. <laughs> 지금.
어?
지금 돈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왜, 하, 왜, 왜 왔어, 그러면? 태국에? 한국에 있으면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 마사지 하는 사람도 많이 없. 경찰,
돈 없어.
한국말을 혼자 배운 거예요? 한국에 가서 배운 거예요? 그 전에 뭐 친구?
아니야, 친구 있어.
얼마 다 알아들어요? 말이 잘 안 돼도 다 알아들어요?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예쁘네요. 이렇게 보니까 또 어? Beautiful. 어, 어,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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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No.
어?
<laughs> 나 똥똥.
어? 아니 아니. 처음보다 훨씬 예뻐. 아, 진짜네. 아, 아까보다 훨씬 예뻐 보이네. 아, 그래서 여기 지나가다가 이렇게 응? 우연히 근데 응? 오빠 그러더라고. 지나가더니 인사만 눈, 눈웃음만 했, 눈, 눈인사만 했는데. 다시 가고 싶어요? You wanna, you wanna go back to Korea?
오빠 같이? 맞아. 오빠 결혼. <laughs>
카메라 있어서 부끄러운가 봐. <laughs> 결혼 결혼.
결혼.
어, 좀, 좀 뒤로 가. Back, step back. 너무 앞으로 오면 뚱뚱해 <laughs> 뚱뚱해 보이니까.
어, 또
응? 응? 와, 또 뒤로 가니까 또 예쁘네. 응?
한국 좋아.
응?
한국 좋아.
한국 왜 좋아요? 왜 좋아?
한국 돈 많아요. 태국 돈 없어요. 주님 없어요.
한국에서 마사지 하나 하면 얼마 얼마 받아요? 한국에서 마사지 하면?
사만 원.
타이 마사지가 오만 원이면은 사장님이 본인한테 얼마 줘? Boss give you how much?
I forget.
Three, 삼만 원? Half? 절반?
I forget.
음. 돈 못 모았어, 한국에서?
Huh?
돈 못 모았어?
<laughs> Uh, five year in Thailand.
응?
I forget.
어.
<laughs> 지금 안 예뻐. 피부 안 예뻐.
마사지 엄청 잘하겠네. 그 마, 마사지 얼마나 했어? How long you work for massage?
Five year, six year,
Now? Korea three year, two year, and after go back, come back three year, five year.
two. Come back five year already.
Uh, you you maybe very good at massage.
Yeah, like a seven year massage. No, no.
I expect.
<laughs> Very good.
근데 어떻게 그렇게 편하게 알아보네, 한국 사람. 원래 여기 이제 보면은 보통 이제 니하오라고 이제 중국 사람으로 많이 오인하는데 이 친구는 또 지나가는데 그냥 어? 바로 응? 한국 사람이라고, 자기 한국말 할 줄 안다고. 그래서 맥주 한잔 하자. 자기도 여기 바람 쐬러 나왔대. 나 오늘 쉬는 날이래, 오랜만에. 한 달에 몇 번 쉬나 봐요. 그래서 참 푸켓이 재밌어요. 응? 네. <laughs> 틱톡, 유튜브. I think Phuket is very fun, fun place because make friend very easy.
Yeah.
Today I make <laughs> you, you be my friend. <laughs> 응?
<laughs> Okay, 친구. <laughs> Okay.
친구, 친구, 친구 만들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친구.
푸켓 이제 해외 이제 많이 하시는데 이게 다른 동남아는 모르겠어요. 다른 동남아는 모르겠는데 태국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렇게 편해요. 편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좀 열려 있어. 열려 있어. 특히 푸켓은 그래요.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몰라도 문화가 거의 외국 문화예요. 유럽 문화, 유럽 문화. 그냥 쉽게 인사하고 어? 지나가다가도 눈인사하다가 눈인사 잘못하면 또 삼십 분씩 얘기해야 돼요. 아세요?
저기 저기 조깅하는 데 있어요. 거기 방화댐이라고 호수에 가, 가면은 외국인들도 운동 많이 한 사 킬로미터 되거든요. 한 바퀴 돌는데 한 1시간 넘게 걸려요, 뛰는데. 그러니까 괜히 눈인사했다가 <laughs> 눈인사했다가 삼십 분씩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푸켓이 약간 그런 분위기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태국 여기 일하는 친구들도 약간 이제 그런 분위기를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요. 어떻게 알아? 한국 사람인지? How can you, you 응?
이름 네.
어, 태국 사, 태국 여자가 한국 남, 남자 봤을 때 중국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어떻게 구분해? 옷 입은 거 보고 구분해? 아니면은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얼굴 똑같아.
얼굴 보고? 똑같지, 그치?
어.
근데 어떻게, 어떻게 알아?
한국.
어떻게 알아? 보고? 말하는 거 보고?
어.
근데 그냥 몰라? 절대 몰라? 얼굴만 봐서 몰라?
알아.
어.
알아.
한국 사람 약간 더 얼굴이 좀 잘생겼어? 중국 사람보다?
어, 어. White, white skin.
거짓, 거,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아니야.
아, 피부가, 피부가 한국 사람이 더 좋다.
아, 피부. 맞아.
어. 그리고 옷 입은 거?
피부. 얼굴.
얼굴 좀 깨끗, 깨끗하고?
어. 어.
그거 외에는 얼굴 까만 사람은 뭐 중국 사람. <laughs> If some someone black skin, maybe you don't know Korean.
Yes, maybe. But Korean don't have black skin.
Huh?
Korean don't have black skin. Only white skin.
Uh. No, no. Many people now, Korean people play golf outside.
No, it's not too dark.
응?
Not not like this.
어.
Not like that. Not like that.
아.
Not too dark.
아이. 들으셨죠? 한국 사람, 중국 사람 구분 못 한대요. 구분 못 한대요. 오로지 피부 하얀 걸로만 구분한대. 아, or some clothes? Korean people,
아니야, 아니야. 안 똑같아.
Korean people, Chinese people, not same outfit, right?
Not same, not same, not same.
So white skin and and some clothes, right?
Just just skin and face. No, I same, same.
어, 옷은 똑같다. <laughs> 옷은 똑같다는데요? How, how, 음, what is different?
And Chinese men have white skin and then have a face is same.
음, 음, 어, and
Not same another country.
and sometimes talking.
And yeah, if you're talking, I, I can understand Chinese or Korea.
<laughs> 막 얼굴 좀 하얗고 저기 뭐냐, 응? <laughs> 말해야지 알 수 있대. 말해야지. 말 안 하면 모른대. Anyway, thank you today. 응?
Okay.
You say 오빠.
오빠. <laughs> 감사합니다.